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자밀 워니 가볍게 2점.
자, 바로 high low 게임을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두 개 시도에서 5득점을 올려주고 있는 최진수 선수입니다. 주고받고 바운스 패스 자밀 워니 골밑 득점.
자, 거의 뭐 백발백중입니다.
자, 예. 그렇습니다. 자, 워니가 서서히 손끝을 자, 뒷공간 활용해보는데 최준용이 앞에서 끊었습니다.
자하.
자, 뒷공간 활용해보는데 최준용이 앞에서 끌었습니다.
자, 그리고 빠르게 달립니다. 뒤로 자밀 워니 스텝 밟고 올라갑니다. 점점 다가갑니다. 그리고 백보드를 맞추는데 안 들어갔어요. 골밑 putback 반칙입니다. Two shot. 한 차례 생각을 정리해봤었던 자밀 워니. 2구는 깨끗한 clean shot. 최원혁이 달리는데요. 안쪽으로 자밀 워니 좋은 위치에서 2점을 만듭니다.
네. 지금 수비 리바운드 이후에 빠르게 최원혁 선수에게 전달했고 템포 푸시가 굉장히
자밀 워니 다가가서 받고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 없어요.
top에 석점 쏩니다. 정확합니다. 워니의 석점포.
저허! 야, 워니가 올 시즌에 3점슛 성공이 아직까지 없었거든요.
네.
오늘 첫 번째 3점슛을 모두 3점슛 던질 수 있습니다.
길게 뿌려주는데 뺏었어요.
아하!
김선형 달립니다. 그리고 석점 높게 들어갑니다.
저!
버저비터.
김선형!
와, 엄청난 무지개를 그리면서 결국 이 두 팀의 경기 1쿼터 와, 한 점 차까지 따라붙으면서 마무리가 됐네요.
아하! 맞습니다. 와, 현대모비스의 출발이 좋았지만 SK의 저력이 만만.
예. 예. 좌중간 쪽 슛 페이크 이후에 주고 뜁니다. 자밀 워니 최부경 올라갑니다.
네.
깨끗합니다. 최부경의 정확한 미드레인지 점퍼가 나왔습니다. 흐름을 계속 이어갑니다. 김선형 파고듭니다. 자밀 워니의 floater.
자하.
올 시즌 오늘 경기 전까지 평균 20점 3득점. 스크린을 받으면서 주는데 호흡
자하.
스크린을 받으면서 주는데 호흡만.
맞지 않아요. 역습 기회 4대4 마운드 넘버 뒤로 짧게 자밀 워니 골밑. 마무리 안 됩니다.
네.
Putback 득점.
최준용 선수가 지금 트레일러로 따라오는 자밀 워니를 정말 잘 봐줬죠.
네네.
수비 좋아요.
안쪽 넣어줍니다. 워니 잘라 들어간 선수 있는데 외곽 빼줍니다. 최준용의 석점 정확합니다.
자하.
최준용의 석점포.
네, 지금 단순히 catch and shoot으로 볼 수 있겠.
우중간 쪽 최원혁 한번 흔들고 중앙으로 뜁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높게 안 들어갔어요. Putback 득점.
야하하.
워니의 마무리.
네, 돌파를 했기 때문에 블록을 뜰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리바운드를 잡을 선수가 없.
네, 모비스인데요. 서명진.
저 이완대.
스틸!
모비스인데요. 서명진. 자,
리원대 뒤쪽에 자밀 워니 골밑 득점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하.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이원대 선수의 스틸 능력이 돋보였습니다.
네. Post up 시도. 얼클락의 수비. 돌면서 floater.
야, 와, 네, 얼클락 선수의 수비가 대단했는데,
아하하하. 이 자세에서도 들어가는군요. 와. 두 명 달고 안쪽으로 워니. 이번엔 실패. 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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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back 득점.
저 워니 과하!
And one까지.
야, 자밀 워니가 마무리까지 해냅니다.
워니가 추가 자유투를 던지겠습니다. 자, 공격권 서울 SK입니다. 띄워주는 라페스. 워니에게 손쉽게 두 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 또 턴오버인데요.
네, 유재학 감독이 지금 작전 타임에 불릴 수밖에 없는 이유.
쪽 코너까지 밀고 들어왔어요.
저 block shot!
Block shot 함지훈 나가는 공 워니가 발 맞고 들어왔습니다.
살렸어요.
Reverse layup 마무리.
야,
아, 운이 SK 쪽으로 따라줬네요.
맞습니다.
예.
자밀 워니는 오늘 공이 거의 접착제 weak side 움직임 보고 있고요.
Post up 전개합니다. 페인트 전환 돌면서 floater.
자,
정성호 선수가 투입된 울산 현대 모비스입니다. 이 자유투까지 성공시키면서 워니는 자밀 워니 그 앞에 얼클락 엘보 위치에서 공쥐고 있습니다. 림을 등지면서 floater 림 안쪽.
하하하.
<laughs> 아, 참 워니 다운 득점이었습니다.
네.
예. 등지면서 post up 시도하다가 외곽으로 빼주고 좌중간 45도 짧았습니다. Putback 득점 워니 34득점째.
저 와하. 야, 자, 자밀 워니 오늘 공격 리바운드 7개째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예. 다시 한번 골 밑으로 짧게 주고 공을 놓쳤습니다만 아, 다시 주워들어서 득점.
더, 자, 네.
오늘 좀 SK 쪽으로 운이 따라주는데요.
맞습니다.
예. 서울 SK가 홈에서 승리하면서 시즌 3승째를 달성했습니다. 아, 끝까지 참 팽팽한 승부를 펼쳤는데요. 그래도 마지막에 웃는 쪽은 홈팀 서울 SK였네요.
맞습니다.
고맙습니다.